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규 입고 명가 더브리더스입니다.
꼬막 들어왔어요.
오늘도 신규 입고가 됐습니다. 자, 요거는 저거 거북손 같이 생겼네.
꼬막. 꼬막.
요거는 그거죠? Razorback musk turtle. Razorback musk turtle이고요. 거북이 또 있을 거예요. 한번 꺼내주세요.
예?
요거랑 거북이가 몇 종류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겁니다. Eastern mud turtle.
왜 이렇게 작아요?
그러게? 굉장히 작네요. 정말 조그만한, 초점도 안 잡히는 사이즈고요. 얘네는 배 보시면 배가 정말 예쁩니다. 아, 마리수가 좀 10마리인가? 뭐 그 정도로 들어왔어요. Eastern mud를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데려왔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찾으셨잖아요. 요거는 이제 뭐 Eastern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common musk죠. 가격 차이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Common이가 좀 저렴하죠. 보시면 등에 각이 있어요. 각이 있는 반면에 Eastern들은 그냥 차돌맨키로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동글동글해요.
뭐 razorback은 그냥 뭐 딱 봐도 다르시죠. 이렇게 들어왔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좋다야, 좋다야. 어? 좋지, 좋지, 어?
좋죠.
좋아.
얘도 좋아요.
와, 어이씨.
붉은 귀 거북인 줄 알았네.
이거는 저겁니다. 뭐였더라 이게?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까먹었네. 페닌슐라였나 이게? 그 다음에 뭐 얘네들은 이제 tokay죠? Tokay, tokay, tokay 그냥 다 빼주세요.
10K.
Tokay도 10마리 들어왔죠? 10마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구리인데, 개구리 그 팩맨, 그 strawberry 팩맨, 이것도 10마리씩, 종류별로 10마리씩 해가지고, 브라운 팩맨도 들어왔고, 알비노, 그리고 뭐 그린 팩맨 들어왔고요.
얘가 알비노예요?
이렇게 좀 뿔구스름한 브라운도 들어왔습니다. 브라운 팩맨.
이건 뭐예요?
그거가 이제 메인이죠. 이번에 데려온 애들 메인이고,
아, 메인이에요? 조금 이따. 어?
까주세요. 대충 뭔지 아시겠죠?
어?
까주세요.
모니터인데? 모니터?
묵직합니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모니터 같은데?
모니터는 아니죠. 모니터는 아니고, 이것도 최근에 제가 생방으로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던 바로 그거죠.
모니터 아니에요? 동생 들어왔네요?
뭐겠습니까, 이제 저거. 바로
동생 들어왔네.
테구입니다. 테구인데 제가 굉장히 예쁜 애들로 골라서 데려왔거든요.
테임 안 됐죠?
Tame, 겁나 순합니다, 이거. 진짜 겁나 순해요. 완전 순해.
완전 순한데?
완전 순해요. 이거 지금 얘는 지금 목욕을 안 시키고 데리고 왔는데 보시면 완전히 뚱뚱하죠. 테구.
Black and white tegu인데 몸에 약간 그 뭐 snowflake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이 좀 검정과 하얀색의 이 반점의 비율이 굉장히 아름답게 은하수 수놓듯이 그렇게 생기고, 몸땡이는 거의 뭐 그냥 아바이 순대 마냥 그냥 꽉꽉 찼습니다. 옆구리 보시면은 옆구리에 이게 화상 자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보시면 지금 거의 그 흉터 안으로 색감이 다 이미 차 오르고 탈피 한번 싹 벗으면은 금방 회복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데려왔고요. 얘 굉장히 예뻐요. 얘는 굉장히 예쁘고요.
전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걔도 이쁜데 저는 얘가 이쁩니다. 걔도 이쁘죠. 제가 골라왔기 때문에.
아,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얘는 조금 작죠.
얘가 훨씬 이쁜데요, 색감이?
얘는 근데 얘는 딱 보시면은 이제 전형적인 black and white tegu. 그러네. 얘도 이쁘네.
걔가 더 이쁜데요?
근데 얘는 목욕을 하고 데리고 왔어요. 목욕을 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안에 이제 뚱뚱한, 예, 아바이 순대 저 친구가 마음에 들고, 얘 같은 경우도 이 정도면은 뭐 웬만한 분식집 김말이보다는 두껍죠. 굉장히 예쁜 black and white tegu 두 마리 해서 오늘도 건강한 파충류들 신규 입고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보시면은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스테고사우루스. 이거 모자 한번 써볼래? 완벽한 스테고사우루스, 고퀄리티 <laughs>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자, 해서 간단하게 오늘도 신규 입고 영상 찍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 행사가 내일까지죠?
네.
내일까지니까 자그마치 여러분들 20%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내일까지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브리더스의.